자, 보조용언 하실 건데 말 그대로 보조용언이 두 개 이상 쓰이는 경우가 있어요. 어? 맞잖아. 자, 예를 들어서 아, 자꾸 먹다로 하지? 먹고 만나다. 자, 용언이 연속해서 둘 이상 쓰일 때 본용언과 본용언인 경우니까 있고 본용언과 보조용언인 경우가 있습니다. 그럼 시험 문제는 뭐가 나오냐? 첫 번째는, 자, 여기서 해야 될 첫 번째는 본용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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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조용언 이 두 개의 구별법이 1번이에요. 엄청 쉬워. 그 다음 두 번째 팁은 보조용언의 특성을 해야 돼요. 이해했나? 그럼 언제는 본용언이고 언제는 보조용언이냐? 잘 봐. 먹고 만나다, 먹어보자 돼 있잖아. 오케이? 자, 중간에 뭐를 넣어보면 되냐? 무조건 아서 또는 그냥 서를 넣어봅니다. 먹고서 만나다 되지. 어? 되잖아. 이거는 안 이상하잖아. 먹어서 보자 하면 이상하지. 맞지? 자, 중간에 아서가 가능하면 본용언 더하기 본용언입니다. 아, 그러니까 먹고서 만나다는 뭐더? 얘도 본용언이고 얘도 본용언이야. 용언이 그냥 두 개인 거야. 어? 그 다음 먹어보자는 불가능해. 안 되지. 중간에 아서가 들어갈 수 없잖아. 그러면 본용언과 보조용언이 됩니다. 이해했나? 중간에 뭐만 넣어봐? 아서만 넣어봐. 그러면 아서가 되면 아, 두 개는 똑같이 중요한 본용언이구나. 근데 아서가 안 되면 뭐다? 보조용언이야. 그럼 아까 어미에서 제가 뭐라고 했냐면 본용언과, 자, 그럼 얘는 본용언과 얘는 무슨 용언? 보조용언이겠지. 그러면 야, 집중! 본용언과 보조용언의 얘 연결어미가 아까 무슨 연결어미 돼? 30분도 안 지났다. 본용언과 보조용언을 연결하는 어미가 무슨 용언인데? 무슨 어미대? 무슨 연결어미 중에서 무슨 연결어미 돼? 그냥 컨닝해라. 못 외우잖아. 그냥 이 보고라도 읽어라. 아까 표에 있었다. 본용언과 보조용언을 연결하는 어미가 무슨 연결어미? 그래. 얘 이름이 보조적 연결어미인 거야.
이해했니? 이해했니? 자, 그러면 제가 두 번째 특징 뭐 하라 돼? 보조용언의 특성 중요하대잖아. 그러니까 앞에 먹다 말고 보자 요거 특성 중요하다고. 자, 보조용언은요. 자, 얘가 보조용언입니다. 자, 보조용언은요. 기본적으로 지 혼자 못 써요. 조동사가, 영어에서 조동사가 본동사 없이 지 혼자 안 쓰잖아. 얘도 마찬가지야. 얘 지 혼자 안 써요. 첫 번째, 단독으로 사용할 수 없어요. 그런데 이럴 수 있지. 보다라는 동사 있잖아. 야, 얘들 먹고 싶다 해서 싶다는 아예 지 혼자 못 쓰는 단어입니다. 맞잖아. 나 싶다 안 쓰잖아. 근데 보자는 보다라는 기본형이 다른 아이가 있잖아. 아, 만약에 단독으로 사용하면, 자, 보조용어일 땐 try 한다는 뜻이 있잖아. 근데 본용어로 쓰면 이게 뭔데? see잖아, look이나. 단독으로 쓰면 의미가 변하는 거야. 이해했나? 그래서 봐봐봐. 먹어보자는 본용언 나의 보조용언이야. 근데 예를 들어봐. 먹고 보자 가 돼버리면, 자, 여기에는 먹고 싶다 들어갈 거야. 얘가 단독으로 쓰지 못한다고. 얘 혼자 못 써. 근데 예를 들어 먹고 보자. 자, 그럼 이건 뭐가 돼버리게? 이게 돼버려. 먹고서 만나자. 먹고서 구경하자. 이런 뜻이잖아. 이해했나? 그럼 try의 의미를 잃어버린다고. 얘는 본용언 더하기 본용언이 돼버립니다. 이해했나요? 자, 이거 정리할 건데 어떻게 할 거냐면 책 보시세요. 자, 보조용언 보이십니까? 됐나요? 옆에 뭐라고 적냐면 1번 보조용언의 특징 요거부터 들어가셔야 돼요. 1번 단독으로 사용이 불가하고 밑에 예문 이거 옆에 스페어 있죠, 빈칸. 두 번째, 만약에 단독으로 사용하면 의미가 변합니다. 그래서 요거 두 개 넣으셔야 돼요. 됐나요? 오케이, 적으면서 적고 나서 책 볼게요.
오, 어서 조용하네. 자, 용언 중에는 혼자서 쓰이지 못하고 반드시 광펜 발라. 다른 용언의 뒤에 붙어서 의미를 더하여 주는 것 광펜 바르세요. 아직 제가 너무 빠르구나. 미안. 너 더 빨리. 다른 용언의 뒤에 붙어서 의미를 더하여 주는 것 광펜 한번 발라주시고. 자, 이를 보조용언이라고 합니다. 보조용언까지 바르시고. 자, 보조용언 옆에 뜻 있죠? 거기다 적으면 안 돼. 그래, 자, 잘했다. 자, 그래, 보조용언. 보조용언은 기본적으로 선행하는 본용언의 의미가. 그 다음 형광펜 아주 중요해. 아, 어, 개지고 광펜 바르세요. 자, 얘네 이름이 뭐더라, 아까? 외우셔야 돼요. 이름이 뭐더라? 이름 뭐더라? 그냥 연결하면 안 돼. 뭐라고? 보조적 연결어미. 다시 적으세요. 아, 어, 개지. 본용언과 보조용언의 중간고리는 보조적 연결어미입니다. 됐나? 그 다음에 보조동사와 보조형용사가 있지. 이게 뭐냐? 자, 뒤에 오는 얘들이 동사 활용을 하면 보조동사, 형용사 활용을 하면 보조형용사야. 그러면 선생님 동사 활용은 좀 전에 했잖아. 동사 형용사 구별법 그대로 하는 거야. 명령형 청유형이 되면 보조동사야. 명령형 청유형이 안 되면 보조형용사겠지. 그럼 봐. 먹고 싶다, 먹고 싶자. 안 되지. 그럼 얘는 보조 뭐? 형용사야. 자, 먹어보자. 바로 청유형 되지. 그럼 얘는 보조 동사라고 해. 활용에 따라서 동사와 형용사가 되는데 아까 했던 동사 형용사 구별법에 따라서 보조 동사가 되려면 명령형 청유형이 되면 돼. 오케이. 이해했나? 그 다음 밑으로 가. 본용언 돼 있죠. 보조용언들이 뜻을 더하여주는 앞에 이게 메인이야. 그럼 여기다가 뭘 적냐? 이걸 적을 거야. 본용언과 본용언, 본용언, 보조용언 구별법 이걸 적으셔야 돼요. 오케이? 잘못 들어갔죠? 응. 여기다 적. 그러구나. 그러면 프린트 아, 적었다고? 그래, 됐어요. 자, 여기까지 하면 보조용언이 끝납니다.